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말을 더해 전해드리는 세상을 말하다입니다. 오늘은 한국을 빛낸 국가대표 선수 손흥민의 아버지와 관련해서 외국인들 반응이 뜨거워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도 인기리에 방영 중인 유퀴즈 온 더 블럭 예능 토크쇼에 손웅정 감독이 출연했다는 소식과 함께 해당 영상이 해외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인터뷰 내용을 보면 손흥민의 아버지는 손이 어떻게 토트넘에 입단하게 됐고 레버쿠젠의 단장이 그를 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는 일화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손웅정 감독은 아들 손흥민을 두고 월드 클래스가 아니다라고 못 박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현지 팬들도 떠들썩하고 있죠. 손흥민의 아버지인 손웅정 SON 축구 아카데미 감독은 최근 춘천에서 열린 손흥민 국제 유소년 친선 축구대회가 끝난 후 기자회견에서 어떤 질문을 받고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손흥민은 더 노력해야 하고 발전해야 한다. 이만하면 됐다고 할 때 위기가 온다. 사실 손흥민이 센추리 클럽에 가입하고 아시아 최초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했는데 아직도 부족하다고 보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었죠. 이뿐만 아니라 손웅정 감독은 18년도에 한 언론과의 인터뷰를 할 때도 흥민이는 절대 월드 클래스가 아닙니다 라고 말한 바가 있죠. 4년이 흐른 지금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없어선 안 될 존재가 됐고 득점왕 타이틀까지 거머쥔 국가대표로 맹활약 중인데요. 손 감독의 생각은 아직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손웅정 감독은 전 세계 최고 클럽에서 생존할 수 있는 수준이 월드 클래스라고 본인의 기준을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손흥민이 모든 분야에서 10% 정도만 성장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바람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이런 소식이 해외 커뮤니티에 퍼진 건 물론이고 외신을 타고 영국까지 전해지면서 현지에서도 많은 이야기가 오가고 있습니다. 대륙을 넘어 전해진 탓이라 그런지 와전된 부분도 있었는데요. 세계 최고 클럽에서 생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말한 부분에 집중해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 우승 가능성이 있는 클럽으로 이적하고자 한다라고 해석한 것이죠. 또 손웅정 감독은 이어서 영원한 것은 없다. 축구를 좋아하고 사랑해서 했는데 그 외 다른 걸 생각한다는 건 초심을 잃은 것이다 라고 말한 것도 언급됐습니다. 손 감독의 이 발언은 어떻게 보면 항상 노력하고 안주하지 말아야 한다는 정석 명언인데 이 이야기가 해외에서는 토트넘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클럽으로 가야 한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오해에 한 토트넘 팬은 손웅정 감독이 오랜 기간 우승을 차지하지 못한 구단을 비하한 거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다른 이는 2008년 이후 우승하지 못한 게 사실이라며 SNS에서 설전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외신의 자극적인 보도에 현지 팬들이 격한 반응을 보이니까 일부 한국 팬들은 나서서 온라인을 통해 손웅정 감독 발언의 본래 취지를 설명했지만 쉽지 않은 모양새인가 봅니다.
그러면서 묘하게 아시안 아버지들은 대단하다라고 존경하는 반응과 반대로 무서운 아시아 아버지 같다라는 편견 있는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유퀴즈에 출연한 영상 밑에 달린 외국인 댓글 내용은 주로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의 이적 이야기 아니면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가 젊어 보인다는 내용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일부는 손웅정 감독이 단장을 직접 찾아갔다는 인터뷰 내용에 충격받은 듯한 반응도 보였는데요. 그럼 실제 댓글 반응은 어떤지 함께 보실까요? 손의 아버지가 61살 정도라니 믿기 어렵다. 겉으로는 40으로 밖에 안 보이는데 말이야. 한국 친구가 있는데 처음에 적게 보면 20대 많이 보면 30대로 알았거든. 나중에 보니까 50대였어. 나보다도 10살이 많았음. 40대에 담배 피지 않고 운동 많이 하면 당연히 다르지. 평범한 사무직 40대면 또 다름. 난 손의 아버지보다 나이가 반은 적은데도 늙어 보임. 흐흐. 영상의 손 아버지 왼쪽 사람도 50살이 넘었음. 아시아 사람들은 나이 먹지 않는 게 아닐까? 동아시아 사람들 보면 25살까지는 15살처럼 보이고 40살까지는 25살, 75살까지는 40처럼 보임. 그리고 75 넘어가서야 원래 나이로 보임. 아시아 사람들은 보통 60대나 70대 되어서 갑자기 늙는 경향이 있어. 그럼 손도 60살이 되어서도 젊어 보이겠다. 아시아인들은 다르게 나이를 먹음. 서양인들은 빠르게 나이를 먹고 특히 20대 서양 남자들 보면 얼마나 늙어 보이는데. 한국의 스킨케어가 발달했다는 증거. 특히 자외선 차단제가 피부 노화를 막는 중요 원인임. 한국 사람들은 특별한 건강식을 먹는 건가? 김치에 노화를 막는 물질이 들어있는 게 틀림없음. 저 영상 언제 찍은 거야? 2022년 카타르 월드컵 기간 때. 10개월 전이야. 소니 아버지 처음 보는데 진짜 혹독하게 훈련을 시킨 분위기가 난다. 보디빌더처럼 아버지 몸매부터가 대단함. 손의 아버지도 프로 축구 선수였어. 축구 선수 시절 부상 때문에 일찍 은퇴해서 손은 몸 관리를 더 철저히 시킨다고 함. 지금 한국에서 손 선수를 훈련시켰던 방식으로 어린 선수들 육성도 하고 있고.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손 아버지 앞에서는 절대 까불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드네. 군사 훈련을 받은 사람 같은 느낌이 들어. 절대 시비 걸고 싶지 않은 사람들. 근데 한국의 모든 남자들은 군사 훈련을 받아 흐흐. 그러면 더욱 시비 걸면 안 됨. 멤버들도 군대 가더라고. 누구도 예외가 없음. 손은 군대 면제 아님? 그는 다른 사람과 다르게 단기간. 혹시 한국에 대해서 잘 알면 멤버가 왜 군대 면제나 단기 복무가 아닌 건지 알려줄 수 있어? 손흥민은 어떤 대회에서 우승해서 병역 면제되었다고 들었어. 그 대회가 아시안게임 금메달. 손흥민 아버지는 한국에서 축구 클럽 운영하고 있고 직접 가르치면서 매일 운동한다고 들었어. 딱 강한 한국 아버지 모습이네. 한국의 아버지는 그런 세대임.
지금 세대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니까. 피지컬 100에 나와도 충분히 강해 보임. 포체티노도 손흥민 아버지 때문에 겁먹었을 것 같아의 인터뷰 내용 중에 레버쿠젠에서 토트넘 이적 안 시켜주니까 손 아버지가 단장 직접 찾아가서 설득했다던데 그때 레버쿠젠 단장이 북한 사람이 찾아온 걸로 착각해서 겁먹고 며칠 동안 악몽 꿨다 그러잖아. 포체티노도 마찬가지로 한동안 악몽도 꿨을걸 흐흐. 한국 아버지들 진짜 엄격하고 무서움. 얼마 전에 한국에서 4년 정도 영어 가르치고 고향에 돌아왔어. 한국 아버지들도 많이 봤는데 나한테는 오히려 편하더라고. 엄마들이 더 힘들었어. 엄마들이 교육 문제에 있어서는 까다로워서 그럴 거임. 아빠들은 보통 큰일이 있기 전까지는 그런 문제에 별 신경 쓰지 않고. 당시 레버쿠젠 감독이 로저 슈미트였는데 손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고 보내고 싶었다는 건 좀 놀랍네. 당시는 손이 괜찮은 선수였지만 월드 클래스 급은 아니었음. 그를 팔고 치차리토와 캄프를 더 영입하고 싶었겠지. 손이 토트넘 가서 이렇게 미친 발전을 할지 아무도 몰랐음. 월드 클래스가 될 가능성은 충분했음. 근데 당시 경기 보면 감독이 손을 크게 신뢰하지 않는 것 같았어. 함부르크에서의 잠재력을 로저 슈미트 감독 밑에서는 발휘하지 못하더라고. 포지션 문제도 있었고 말이야. 조금 과장이 있는 것 같은데. 당시에 손은 레버쿠젠에서 많이 나왔잖아. 독일 리그는 34경기에서 14, 15 시즌 30경기 2300분, 13, 14 시즌은 31경기 2400분. 아시아 부모들이 기대가 큼. 34경기 다 나왔어야지. 경기를 자세히 보면 좀 달라. 13, 14 시즌은 두 번 벤치로 시작했고 21번이나 교체 아웃당함. 14, 15 시즌은 두 번 벤치 시작, 12번 교체 아웃. 총 33경기에서 도중에 교체 당한 거야. 총의 순환 경기에서 33번을 교체 아웃, 교체 출전은 4번. 실제 나이보다 21살은 어리게 보이게 하는 아시아인들의 유전자. 손의 아버지는 진짜 축구에 진심인 사람 같아. 이강인의 아버지도 PSG에서의 인터뷰 있으면 진짜 재미있을 듯.